혹시 몇 번이세요? 감사합니다. 혹시 몇 번이세요? 저 앞에 서세요. 감사합니다.
아, 나 빅동크를 차라리 카우보이 제대로 해가지고 해주면 나쁘지 않을 것 같기도 해.
후속곡으로. 아, 근데 그거 너무 짧아가지고 진짜 사녹 30분 만에 끝날 것 같아.
아,
그냥 노래가 그게 제일 좋긴 하니까.
응.
아, 아닌가?
스트리머도 나쁘지 않아. 근데 처음 들었을 때는 에이 이게 뭐야 싶었거든?
아, 근데 엔하이픈 곡이 전반적으로 그래. 처음 들으면 에?
맞아, 맞아. 이게 뭐지?
<laughs> 엑소가 레전드였는데.
아,
이거 맞음? 근데 최애곡 됐음.
계단 아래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계단 아래로 이동 부탁드립니다.
대박. 알려주세요. 저도 할게요.
아, 진짜요?
댓글도 달게요.
아, 약간 부끄러운데? 아, 너무 힘든데? 아, 화정 에바야. 아, 그럼 방탄 좋아했으면 이번에 콘서트 가요?
아니요.
아, 오케이.
아니, 일단 4분의 3이 시대적인데 어디 앉으라는 건지도 모르겠고 26만 원이면 그 돈으로 상하이를 가.
아. 근데 고향은 진짜 시야가 진짜 개최악이에요.
그니까요.
저는 진짜 체조 아니면 안 가고 싶어요, 이제. 저 진짜 체조 미세여가지고 고척 가기만 해봐. 아, 탈밤. 혹시 한국인이세요?
네, 지금 몇 번이세요?
저 요.
6번이요?
네, 이게 1번.
그러면
누구 좋아하세요?
저
희승이요? 아, 귀여워.
그 산업 신청하셨어요? 아, 그래요? 이거 보고 이제 집 가요. 아, 대박.
운명은 때론 우리로 하여금 서로의 마음을 의심하며 끝내 운명.
네, 안녕하십니까. 어투!
네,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도피 중임에도 불구하고 흔쾌하게 또 출연을 하시겠다고 해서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거든요.
너무 여유로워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저희가 지금 현재 도피 중인데 너무나도 쉽더라고요. 이지해가지고 방송이나 해볼까 해서 나와봤습니다.
함께 도피 중인 여성분이 있다고 들었는데 지금 혹시 여기 계실까요? 네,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과연 니키 씨가 맞는지 저희가 인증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얘보다 제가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둘, 셋! 여러분 사진 속 인물과 일치하나요?
네.
네. 네, 여러분 사진 속 인물 일치하는 것 같나요?
대왕 있으시겠다.
둘, 셋! 영상도 입수가 됐다고 합니다.
짜잔 한번 볼까? 여기 애기가 또 킥포인트죠.
맞아요.
제이스.
저는 그 친구가 제 이름도 알고 있었어요. 찍는데 갑자기 애기가 이렇게 오는 거예요. 이렇게 툭툭툭 하더니 나 형 이름 알아. 어 그래 형 이름 뭐야? 이랬더니 장원이 형. 그리고 이 애기가 두쫑크를 진짜 많이 사줬어요.
맞아요.
네, 진짜 30개 사다 준 것 같은데 그 정도 사줬어요. 약간 스태프분들이 잘 나눠 먹어.
여기서 또 비하인드. 저 칼이 또 누구 거죠?
제 겁니다.
아 실제 제이 형 칼이에요?
내 칼.
실제로 형이 평소에 쓰는 칼이에요?
내 평소에 쓰는 칼.
아 진짜요?
칼을 평소에 써요? 뭐 보여줄까?
시.
왜 먹냐 이렇게 쫀득한데 보컬이. 그 특히 희승 씨의 보컬이 매력적인데 가장 좋아하는 파트 한 소절 들어볼 수 있을까요?
코러스가 진짜 잘 나온 것 같다 생각하거든요. 네, 음악 주세요.
내려앉은 달 깊이 스며든 이 밤 아무 걱정 없이 just sleep tight.
발끝에도 못 미칠 것 같지만 <laughs> 한번 짧게 그럼 해보겠습니다. 운명은 때론 우리로 하여금 돌이킬 수 없이 위험한 길을 걷게 합니다. 이야기는 어느
私たちを取り返しのつかない危険な道へと導きます。ある夜、突然姿を消し
지금 뱀파이어 나우던 라이브에서 만나보세요.
금기를 깨고 도망을 가는데 엄청 행복해 보였다니까요.
숨었다고는 하던데 그 뒤로는 봤다는 사람이 없어서 진짜 어딨는지 모르세요?
These boys are young, they want so hard because they want to break it, break it, break it.
양정원? 정원이가 그래도 뭔가 멘탈적으로나 흔들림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정원 씨 본인이 생각하기에도 그렇게 느끼시나요?
비교적.
누구랑 비교하죠?
함께 도피하는 상대에게 최고의 안정형은 누구일지 궁금한데요. 자, 그럼 지금부터 질문을 보고 스케치북에 답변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함께 도피 중인 상대에 대해서 꼬르륵 소리가 들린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사랑하는 우리 분은 옆에서 쉬고 있고 제가 나가서 이제 일해서 이제 돈 벌어가지고 당일은요?
네.
그동안 물배 채우고 있으라고 아리.
저는 사냥하기.
사냥.
열심히 사냥해가지고 먹여줘야죠, 제가.
뭐 사냥할 거예요?
사냥할 거는 많죠. 뭐 개구리, 뱀, 비둘기.
네.
전 사냥 아니고 사랑.
어?
정원이는
하이브 갈래? 제일 안전하고 밥도 맛있고 경호팀 분들도 계시니까 이제 몰래 들어가는 맛 재미도 있고.
편의점 알바하면서 남는 식품 같이 먹기.
어떻게 사랑하는 사람한테 남는 걸 줄 수가 있어요?
알바해가지고 하나 사 먹겠다. 죄송해요, 저희가 다 튀어가지고.
아, 예.
뭔가 많다. 무대 위에 이런 거 올라가 있는 거 처음 봐요.
처음 봐요. 저번에는 밧줄이 올라왔었는데. 참 다행. 운동 제가 하겠습니다.
어, 네. 정원 씨.
등 운동 하면은 좋은
거의 뭐 묘기 수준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난이도가. 자, 시작!
둘, 셋, 오, 오, 좋다.
거의 다 왔어요.
아.
오, 많이 했는데?
두 번째로 팔 운동인데요. 자신 있는 분은 또 앞으로.
제가 뭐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아홉, 90,
땡이네요.
오케이, 여기까지.
91개! 시작. 하나, 둘, 셋.
뭐예요? 네.
일단 상황을 좀 설명을 해주시죠.
딱 알아봤다. 그럼 일단 그러면 이렇게 하고
누가 결혼하자래요.
이거 결혼 이거 flag 아니야? 안아줄까?
내가 안아줄게.
사랑해.
네 도피가 끝나면 같이 여행 가자.
다들 재밌으셨나요? 한번 짧게 소감을 말해봅시다.
음중에서 또 이제 나이프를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번에 수록곡 진짜 좋았던 것 같은데 이번에 진짜 다 트위터 보고 있거든요.
2층 잘 보였나요? 2층을 내가 잘 못 봐준 것 같아서 약간 미안한데 잘 보였죠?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더 좋네요. 엔진도 우리 보고 싶었죠? 얼마만큼 보고 싶었어요? 많이 보고 싶었어요. 네, 이제 그럼 마지막 곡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엔진분들이 오늘 밤을 편하게 잠들길 바라면서 제이크 형이 쓴 곡이죠. Sleep Tight 들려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아무 걱정 없이 just sleep tight. 네 곁을 지켜 너를 위한
네, 그럼 지금까지 엘라르였습니다. 감기 조심.
그럼 같이 걸어가실래요? 어, 그럴래요? 근데 그 방향이 같나? 어디로 가세요? 아니 근데 인가 결과가 10시에 나온다 했는데 네, 아직도 안 나왔어요. 저 지금 너무 긴장돼요.